오늘은 류마티즘 관절염을 치료하는 식이요법 백과에 소개된 모과 율무 쌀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서 근육 통증이나 근육 경련이 동반되는 분들에게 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설사를 잘하거나 감기에 잘 걸리는 분들에게도 모과가 좋고요. 퇴행성 관절염이 동시에 나타난 분들에게도 모과가 좋습니다. 율무는 관절이 부으면서 과체중이신 분들이 관절 통증을 줄이는 것과 동시에 몸을 가볍게 하는 목적일 때 드시면 좋습니다. 이런 모과와 율무를 합친 것이 모과 율무 쌀죽인데요. 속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근육 경련, 근육 통증, 관절의 붓기와 통증을 줄여주는 음식입니다. 모과 율무 쌀죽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과 10g, 율무 30g이고요. 모과 율무를 물에 살짝 불린 상태에서 센 불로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약불로 율무쌀이 익을 때까지 더 끓여줍니다. 이상 모과 율무쌀죽 소개해드렸습니다. 유창길 원장의 1분 건강이었습니다.